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성령님, 왕이신 나의 성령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날마다 새벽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루의 첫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며 오늘도 하루의 시간을 사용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서의 삶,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 하나님 계획하신 그 일들에 아름답게 동역하는 삶, 그래서 결과로 영광 돌리는 오늘 꼭 되게 하옵소서. 이제 5784년 초막절을 앞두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장막 큰 텐트에 들어갈 사람으로 아름답게 준비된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계획하신 복된 하루, 하나님 계획하신 아름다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오늘 이사야서 35장의 메시아 왕국 때의 모습, 그때는 어떤 영광과 어떤 기쁨으로 충만한 세상인가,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35장에서 말씀 살펴보기 전에 33장 17절 먼저 한번 보십시오. 앞으로 좀 넘겨가지고, 그때 너희들 눈이 왕을 보게 될 것이다. 아름다운 가운데서 보게 될 것이며 강활한 땅을 눈으로 보게 될 것이다. 33장 17절에 그때도 장차 임할 메시아 왕국에 대한 예언이라고 했어요. 그죠? 역사적 사건으로는 좋은 왕 히스기야 왕이 나타난 것을 말하지만 영적으로는 먼 훗날 메시아 왕국의 모습이라고 그랬어요. 그때 20절에 네 눈이 안정된 처소인 예루살렘을 보게 될 것이고 거기는 결코 옮겨지지 않을 장막이고 결코 뽑히지 않을 막둥이고 결코 끊어지지 않는 줄로 완성된 예루살렘이라고 했어요. 그죠? 21절 여호와는 거기에 우리 중에 위험 중에 우리와 함께 계시는, 그래서 적들이 넘나들 수 없는 곳. 근데 그분이 누구시라고요? 요데이 바브이. 그분이 우리들의 재판장이시고 그분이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분이고 그분은 우리들의 왕이시며 그분은 우리를 구원하실 분. 여호와, 요데이, 예수와 그분이 요데이 바베이, 그분이 우리들의 왕이시다. 우리들의 구원자이시다. 그래서 거기 사는 백성들이 바로 속량함을 입은, 속죄함을 입은 백성들이 거기 살게 될 것이다. 우리 33장 17절부터 24절에 메시아 왕국의 모습을 우리가 앞에서 살펴봐서 그죠. 오늘도 같이 이어서 봅니다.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게 될 것이다.
광야 같고 메마른 인생들이 기쁨으로 충만한 세상으로 바뀌어질 것이라는 거예요. 비가 내리지 않아서 사막 같은 그곳이 백합화같이 아름답게 피워서 즐거워하는 땅이 바뀌어진다. 우리가 이제 세상을 심판할 때는 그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고 들짐승들이 우글거리는 땅이 심판의 땅이라고 해서 하나님 임재가 떠난 땅이라고 해서 그죠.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신 이 메시아 왕국에는 이전까지는 광야 같았고 이전까지는 메마른 땅 같았고 이전까지는 사막 같았지만 그곳에 하나님이 꽃이 피게 하고 그것이 기쁨과 즐거움으로 충만한 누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땅에 함께 하심으로 그 땅을 회복시키고 그 땅이 공허한 땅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으로 채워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하나님의 사람들로 채워지는 그런 아름다운 땅이 될. 어제 말씀하고 비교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심판하니까 그 땅은 혼돈과 공허, 들짐승이 우글거리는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땅이었다면, 하나님 임재가 떠난 땅이었다면, 메시아 왕국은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그 영광으로, 우리 조금 전에 봤죠. 3장 10절 왕을 너희들 눈으로 보게 될 것이다. 그분이 우리들의 재판장이시고 그분이 우리들의 구원자시며 그분이 우리들의 율법을 주신 그분, 우리들의 왕이신 그분이 그 땅을 위험 중에 우리와 함께하게 될. 그분이 계신 곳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가 있는 그곳이 모든 것이 회복되고 치유되고 아름답게 역사하는 그 땅이죠. 그죠? 그래서 메마르고 광야 같고 사막 같던 그 땅이 기쁨과 즐거움의 땅이 되게 될 것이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2절에 무성하게 꽃이 필 것이고 기쁜 노래로 즐거워할 것이며 레바논의 영광, 갈멜과 사론의 아름다운 것들이 그 땅에 충만히 나타나게 될 것이다. 왜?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임재가 그곳에 함께하기 때문에. 자, 제가 그때도 이야기했습니다. 이 메시아 왕국은 종말 때 우리가 만날 나라이기도 하지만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죽고 나서 가는 나라이기도 하지만 지금도 누리는 나라라고 그랬어요. 그죠? 지금도 누구를? 예수아를 왕 삼고 예수아를 구원자로 삼고 예수아를 마지막 최종 재판장이시니 아는 사람들, 예수께서 주신 말씀의 법대로 미스파팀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 하나님 관계를 바르게 해서 제데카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지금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죠? 그들에게는 기쁨이 솟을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 주신 아름다움이 있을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가 늘 함께함으로 나와 함께하신 하나님을 메시아 왕국에서 느끼듯이 지금도 느낄 수 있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주인 삼은 우리가 누린 축복이거든요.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메시아 왕국은 종말에 들어갈 나라기도 하지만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이 땅에서 죽고 나서 들어갈 나라기도 하지만 그 메시아 나라와 그 하나님 나라는 지금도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신 사람들, 미스파틴과 제데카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지금도 누리는 나라다. 왜? 그 사람과 하나님의 영광이 함께하고 그 사람과 하나님의 임재가 함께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그날도 보게 되겠지만 지금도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누릴 수 있고 하나님의 영광 속에서 살 수 있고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면서 앙망하면서 오늘도 살 수 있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 주신 축복이죠. 할렐루야, 아멘. 자, 그러므로 이 메시아 왕국이 있음을 알고 너희들 지금 약한 손을 강하게 하는 것은 뭔가 손을 축 내리고 기도도 하지 못하고 두려워하고 떠는 모습들이 있다면은 지금 일어나는 문제 때문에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말고 우리 주님이 오셔서 이루실 아름다운 왕국을 바라보고 또 우리로 말하면 예수님께서 내 안에 주심으로 내 안에 계심으로 나에게 주실 이 땅에서 늘 하나님 나라를 생각함으로 처진 손을 이렇게 축 처져서 내리지 말고 손을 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는 거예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위기의 때일수록 기도하라고 우리 앞에 살펴봤잖아요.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이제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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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일어나셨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일하셨더라. 우리 앞에서 살펴본 말씀이에요. 그죠? 그러므로 약한 손으로 처진 손으로 살지 말고 두 손을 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해서 벌벌 떠는 요동치는 무릎을 갖지 말고 하나님 앞에 무릎으로 낮잡아 바르게 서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라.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들 굳세어라. 절대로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시는데 저 대적자들은 보복하시고 심판하기 위해서 오시고 우리는 구원하지. 제가 1번, 2번 이렇게 표시했어요. 그죠? 너희 하나님이 오신다. 오시는 이유는 저 세상은 심판하시고 보복의 날, 신원의 날, 여호와의 날, 심판의 날이 그들에게 임할 것이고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신다는 것. 구원의 날, 구원의 날, 메시아 왕국으로 진입하는 그날, 여호와의 그날이 온다는 것을 기억하고 더 이상 손을 축 처진 채로 살지 말고 무릎을 떨면서 살지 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손을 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 무릎으로 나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 그러면 하나님이 대적자들은 처리해 주실 것이고 너희들에는 구원의 기쁨을 주실 것이다. 두 가지라고 그랬어요. 그죠? 1번, 2번.
하나님이 오시는데 어떤 사람은 심판하러 오시고, 하나님이 오시는데 어떤 사람은 구원자, 구하시러 오신다. 할렐루야 하면 우린 당연히 저 두 번째 주님을 만나야 되겠죠. 그죠? 온 세상을 심판할 때 우리는 남겨서 저 메시아 왕국에, 저 천년 왕국에, 저 영원 세계로 인도받기를 원하며 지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도 하고 이 새벽에도 일어나 기도하는 사람들이죠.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마라. 굳세어라. 하나님이 오신데 대적자들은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들은 구하시러 오신다는 것을 믿어라. 믿어라. 할렐루야 아멘. 그날이 되면은 맹인들이 눈이 밝아진대요. 여러분, 그때는 다 포기하신다. 5784년 문이 열린다고 그랬어요. 앞에서도 나왔어요. 그죠? 문이 열릴 때 우리 무슨 문부터 눈이 열려야 되고 귀가 열려야 되고 입이 열려서 지금까지 어눌한 입을 가졌다면 이제 말할 수 있는 입이 돼야 되고, 지금까지 듣지 못하는 귀가 있다면 듣는 귀를 지금 우리가 지금 메시아 왕국에서 누리는 것이 아니라 지금 5784년에 누려야 된다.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것, 그 눈이 열려서 우리들이 눈도 열리는 해. 그것이 5784년이라고 해서 그죠. 저 메시아 왕국엔 당연히 못 보던 사람들이 보게 될 것입니다. 못 듣던 사람들이 다 듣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자들도 사슴같이 뛰게 될 것입니다. 말 못하던 자들이 해는 노래하게 될 것입니다. 그날 당연히 그 일이 일어나겠죠. 그러나 우리는 지금 우리들의 해가 열려야 되고, 우리들의 귀가 열려야 되고, 우리들의 눈이 열려서 주님이 보러 가는 것을 보는 사람. 지금도 하나님은 많은 종들을 통해서 지금 말씀들을 우리에게 공급하고 계시잖아요. 그 말씀이 잘 들리는 귀가 열린 사람으로 살아야 되겠죠. 마땅히 해야 할 말은 하는 사람, 어눌한 해가 아니라 입이 닫힌 입이 아니라 입 5784년 폐에 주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을 잘 듣고 나도 뭔가 전달할 것을 전달하는 파수꾼으로서 살아가는 것, 기도 입이 열리는 것, 축복 입이 열리는 것, 찬양 입이 열리는 것, 감사 입이 열리는 것, 전도 입이 열리는 것, 우리들이 열어야 될 5784년 폐에 우리들에게 이미 주신 교훈이에요. 그죠? 마지막 그날 열릴 것입니다. 그러나 우린 지금 눈이 열려야 되고, 지금 귀가 열려야 되고, 지금 우리들이 만일에 움직이지 못하는 발을 갖고 있다면 이제 그 발이 움직여서 전도하는 발이 돼야 되고, 누군가에게 다가가서 섬기는 발이 돼야 될 것이고, 입도 열려서 어눌하던 해가 뭔가를 전달하고 전하는 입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저 5절 6절은 마지막 그날 이루어질 거예요. 그러나 5784년 오늘 우리들이 눈이 열리고 귀가 열리고 입이 열려서 하나님 원하시는 사명자로 일꾼으로 살아야 되겠죠. 그때 저는 자도 사자같이 되어 모든 것이 회복되는 나라가 메시아 왕국이니까요. 모든 것을 보게 되고 듣게 되고 뛰게 되고 노래하게 될 것이니 이는 광야에서는 물이 솟아날 것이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아까 꽃피는 이유가 여기서 물은 은혜를 상징하거든. 성령이 강을 상징하거든. 여러분 스가랴서에 보면 스가랴서 14장 8절에 보면 그날에 어떻게 되죠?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라. 여름에도 겨울에도 계속 생수가 터지는 그 현상을 스가랴 선지자가 14장 8절에 말하고 있거든요. 그 스가랴 선지자 14장 8절 이전에 뭐예요? 감람산에 14장 4절에서 예수님이 발을 딛고 예루살렘에 내려오신 그때 예루살렘이 회복되어서 우리가 잃어버렸던 에덴 동산을 하나님께서 이 땅의 천년왕국으로 만들어주신 그 이야기가 스가랴서 14장에 나오잖아요. 그래서 광야에서 물이 솟을 것이다. 예루살렘의 생수가 솟을 것이다. 동쪽으로 흐를 것이며 서쪽으로 흐를 것이다. 사해바다로 흐를 것이며 지중해로 흘러가서 모든 물들을, 모든 사막들을 적시는 강이 될 것이다. 그래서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르는 일이 그날 일어날 것이다. 그날 일어날 것이다. 이걸 또 오늘 적용하면 우리들은 성령의 강은 지금 터졌어요. 그죠? 에덴 동산에 흐르고 있는 네 개의 강은 지금 흘러내리는 강이라고 그랬어요. 그죠? 예수와의 강에 흠뻑 적셔질지어다. 예수와의 강에 흠뻑 적셔질지어다. 예수와의 강에 뛰어들지어다. 우리가 매주 예배 때마다 선포하는 이유가 뭐죠? 지금 흐르고 있는 그 강, 생명의 강, 성령의 강, 그 물 때문에 광야가 살아날 것이고 사막에 꽃이 필 것이라는 것. 그게 오늘 우리들의 인생에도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이죠. 7절. 그래서 그 물이 흘러왔기 때문에, 그 물이 흘러왔기 때문에 뜨거운 사막이 변하여 못이 될 것이고, 뜨거운 사막이 변하여 못이 될 것이고, 메마른 땅은 원천이 될 것이라는 것은 샘이 된다는, 물이 팔팔 솟아나는 샘으로 바뀌어져서 그 샘 때문에 온 광야가, 온 사막이, 온 메마른 땅이 적셔지고 꽃이 피는 아름다운 세상이 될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심판할 때는 막 들짐승이 들끓었잖아요. 그죠? 성냥이가 눕던 곳에 풀이 나게 될 것이고 갈대가 나게 될 것이고 부들이 나게 될 것이라는 생명이 솟아나는 모든 것이 살아나고 회복되는 땅이 될 것이다. 그 기초는 뭐예요? 예루살렘의 생수가 솟으리니 절반은 동해로 흐르고 절반은 서해로 흐르듯이 온 땅을 적시는 성령의 강 때문에, 온 땅에 흐르는 생수의 강 때문에 모든 것이 살아나게 될 것이다. 자, 그 메시아 왕국에 대로가 있대요. 큰 길이 난대. 거기를 거룩한 길이라 칭한대. 왜? 거룩한 사람만, 구별된 사람만, 속량받은 사람들, 그들만 하나님께서 인정한 그 사람들만 걸을 수 있는 길이니까 거기에 대로가 있어서 거기를 거룩한 길이라 일컫 바 되리니 깨끗하지 못하는 자는 지나지 못할 것이요. 당연하죠. 메시아 왕국에 입성하는 사람들이 깨끗게 된 사람들이 되는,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마련된 길이며 우매한 행위는 그 길로 다니지 못할 것이다. 할렐루야. 하면 메시아 왕국에 입성할 때 하나님께서 만드신 거룩한 길인데 거기에 구속함을 입은 자, 하나님의 자녀들, 남겨진 사람들, 의인들, 하나님께서 깨끗하다고 인정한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들인 지혜로운 사람들이 그 길로 다니게 되겠죠. 할렐루야 아멘. 자, 9절. 거기에는 사자도 없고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가지 아니하므로. 어제 말씀하고 자꾸 비교해서 봅시다. 어제는 하나님이 심판하시니까 그 땅이 공허의 땅, 사람이 없는 땅이 되어서 그 땅이 들짐승이 가득한 땅이 된다고 그래서, 그죠? 들짐승들이 거처가 되고 쉴만한 그들이 쉬는 곳이 된다고 그랬어요. 이제 이곳은 하나님이 기뻐하신 자녀를 채워서 그곳에는 사자도 없고 사나운 짐승도 그리로 올라가지 아니하므로 그것을 만나지 못할 것이며 오직 누구만? 구속함만 받은 자만, 깨끗게 된 거룩한 자들만, 하나님의 은혜로 속량함을 입은 자들만, 하나님께서 남기고 싶은 그 사람들만 그리로 올라가게 될 것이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여호와의 속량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하나님으로부터 여러분 마지막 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최종적으로 내가 메시아 왕국에 입성되었고 최종적으로 하나님이 큰 텐트 장막 안에 들어간 사람으로 그 입에서 찬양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찬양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 마지막이 여호와의 속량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게 될 것이며 그 시온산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으로 가득한 채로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더 이상 슬픔과 탄식이 없는 세상, 더 이상 사망과 눈물이 없는 세상, 그죠? 그런 세상을 그 땅에서 누리게 되겠죠. 그래서 슬픔과 탄식, 고통과 눈물이 없고 영영한 희락과 기쁨과 즐거움으로 가득한 그 메시아 왕국, 이날이 그날 우리에게 선물로 찾아올 것입니다. 그러나 앞에서도 이야기했습니다. 지금도 누릴 수 있는 메시아 왕국, 지금도 누릴 수 있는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삼고 예수님이 재판장이심을 알고 주신 말씀대로 미스파팀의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 관계를 바르게 하는 제데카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은 그 속에서 솟아나는 기쁨과 즐거움으로 순종하는 자녀의 기쁨이 있거든요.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살아낼 때 그때 주시는 기쁨이 있거든요. 그 기쁨으로 이 거친 세상에서 날마다 공급하시는 성령의 기름 부음과 그 생수의 강에 젖어서 지금도 기쁨으로 찬양하고 기쁨으로 살 수 있는 곳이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이기도 해요. 그죠? 지금 내 안에 예수님이 있습니까? 지금 내 안에 주님이 주시는 기쁨이 있습니까? 내 안에 주님이 주신 희락이 있다면 그 사람들은 지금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사람들이기도 하죠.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마지막 그날 우리에게 선물될 그 메시아 왕국을 우리에게 그림으로 보여주셨습니다. 기쁨이 충만하고 하나님의 강이 터져서 모든 것이 살아나고 회복되는 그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로 보게 하십니다. 그러나 이 나라는 그날도 누려야 되는 나라지만 이 땅에서도 예수님을 왕삼고 성령의 강에 흠뻑 적셔짐으로 지금도 회복될 수 있고 지금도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춤추며 살 수 있는 세상임을 우리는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오직 예수님을 왕삼고 성령의 강에 흠뻑 적셔진 인생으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시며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안에서 내주하시며 그 성령의 강에 흠뻑 젖기를 사모하는 모든 이들에게 성령 충만의 강으로 축복하여 주시는 은혜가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며 달려가는 주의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이 땅에 깨어있는 모든 성도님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장차 크나라 우리가 들어갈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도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성령의 강에 오늘도 흠뻑 젖어서 지금 기쁨으로 살게 하시고 지금 찬양하며 살게 하시고 지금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달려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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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요, 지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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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